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주교육뉴스의 이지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스쿨존 내 교통안전 단속을 강화하는 민식이법이 시행된 가운데 학교 주변에 과속 방지턱 등 교통안전시설 추가 설치를 요구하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성주중앙초 옆 성산 오 길 골목길 구간은 스쿨존으로 규정속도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감속해 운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곳은 성주 전통시장과 인접해 있어 차량 통행이 많을 뿐만 아니라 규정을 무시한 채 여전히 속도를 내는 차량으로 인해 학생과 학부모 등 보행자의 안전이 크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에 주민들은 과속 방지턱을 추가 설치해 안전을 보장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군 관계자는 좁은 골목길에 과속 방지턱을 설치하면 등하교 및 출퇴근 시간대에 차량이 몰려 교통체증이 발생할 수 있다며 향후 주민과의 협의를 거쳐 과속 방지턱 설치를 고려해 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성주교육지원청은 지난 이십일일 감염병 위기 대응 영상 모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학교 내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위기 상황 발생 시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고자 역량 강화 및 유관기관 공조체제 확립을 위해 마련됐으며 코로나십구 환자 발생을 가정해 영상으로 집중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조미연 교육장은 유관기관과 유기적으로 협력해 감염병의 조기 차단 및 확산 방지에 신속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이번 모의 훈련을 참고해 각 학교별로도 훈련을 실시토록 지시했습니다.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지난 이십삼일 성주교육지원청 조미연 교육장과 코로나십구 관련 대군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따라 모든 초중고가 온라인 개학을 실시하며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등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요즘 조미연 교육장은 이날 인터뷰를 통해 온라인 개학 및 학교 내 방역활동 등 교육지원청의 대응 방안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학교에 등교할 수 있도록 사태가 종식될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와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며 교육지원청도 최선을 다해 행복한 성주교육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학생들을 격려하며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이날 인터뷰 영상은 성주신문 누리집과 페이스북, 유튜브, 성주신문 성주방송 채널 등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저 하늘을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요즘이죠. 오늘 잠깐이라도 하늘 한번 올려다보시면서 마음을 편안히 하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